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방치형 MMORPG 머머리 퀘스트라는 게임입니다. 지금 제가 한 플레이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간단하게 컨텐츠 소개랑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머머리 퀘스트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이 스테이지를 밀면서 외형 제작을 통해 장비를 맞추고 계속 spec up을 진행하는 게임이에요. 클릭할 게 되게 많아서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잘 갑니다. 제가 이거 하느라 맨날 새벽에 자가지고 그 정도로 재밌어요. 게임은 간단한데 컨텐츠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험에 누르시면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어요. 먼저 외형 티켓 던전 먼저 소개를 할게요. 클리어를 하면은 외형 소환 티켓을 줘요. 이 티켓으로는 장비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장비는 레벨이 높을수록 높은 등급의 장비들이 나와요. 그래서 골드를 잘 모아서 외형 제작 레벨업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몬스터를 잡아도 외형 제작 티켓을 주는데 웬만하면은 여기 던전에서 수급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제 칠십구 단계인데 음, 제가 삼 등이에요. 여기부터 좀 난이도가 좀 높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망가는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이 제한 시간 내에 잡으면 돼요. 지금 네 배속으로 하고 있는데 되나?
Nope.
음, 저는 아직 스펙이 <laughs> 낮아서 여기 클리어가 안 되는데 이거는 spec up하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막혔던 외형 티켓 던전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안 되면 그냥 소탕을 합시다. 아, 살짝 안 되네. 이거 다음에 하도록 하고 일단 소탕을 할게요. 소탕을 하면은 이전 레벨 보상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칠십팔 레벨 보상을 받는 거죠. 사백삼십오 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다 소탕해주고 광고까지 보고 한 번 더 소탕해주면 됩니다. 삼십 분 뒤에 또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컨텐츠 소환 던전. 다이아몬드랑 스킬 소환 티켓, 펫 소환 티켓을 줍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도 제가 좀 상위권이에요. 제가 삼 등인데 난이도가 좀 높아서 클리어가 안 될 수도 있어. 일단 해봅시다. 몬스터가 총 다섯 마리가 나와요. 셋, 넷, 그다음 보스 몬스터. 근데 여기가 좀 어려워. 많이 세가지고 spec up을 많이 해야 돼요. 둘, 셋. 음, 저는 여기서 계속 막히더라고요. 광고 보고 소탕해주고. 입장을 하려면 이 열쇠라는 걸 필요해요. 열쇠가 필요한데 하루에 두 개는 공짜고 광고로 두 개를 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다음 세 번째 컨텐츠 나침반 던전. 여기는 제한 시간 내에 몬스터 삼십 마리를 잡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제한 시간 내에 삼십 마리를 잡아야 돼요. 근데 여기도 몬스터가 엄청 아파요. 제가 이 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spec up을 좀 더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spec up을 더 해야 되는데 열두 시까지 시간이 좀 없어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던전 세 개 해주면 됩니다. 다음 컨텐츠 보물선 쟁탈전은 이건 주말마다 하는 거예요. 토요일 이십일 시 삼십 분에 하는 건데 블랙잼 상자라는 걸 걸고 다른 서버랑 대결하는 거예요. 이거 신청은 월요일, 화요일날 할 수가 있어요. 그룹별로 대결하는 건데 저희는 오 그룹이라서 십구, 이십, 이십일 서버 같이 해요. 저희 이십일 서버는 이제 생긴 지 일주일 정도 돼가지고 딴 서버에 비해 좀 약한데 어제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길드 레이드도 마찬가지로 길드원분들과 다 같이 잡는 건데 사십팔 시간에 한 번씩 소환할 수가 있어요. 주말에 다 같이 했는데 이십구 단계까지 갔고 피해량 순위, 그 다음에 개인 최고 피해 업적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돌파 보상도 받을 수가 있어요. 삼십 층부터 이제 룬 티켓이랑 팔콘 소환 티켓을 많이 주기 때문에 최대한 높은 층의 드래곤을 클리어하면 좋습니다. 아쉽게도 못 깼어. 그 다음에 격전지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피브이피도 되고 보스도 잡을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핫타임이란 게 있어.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오후 아홉 시부터 열 시. 이때는 경험치 핫타임을 해요. 음, 핫타임이 시작됐죠? 핫타임 시작되면은 경험치 획득량 두 배, 그 다음에 바나나 획득량 삼십 퍼센트, 일반 몬스터 아이템 발견 확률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경험치도 잘 오르고 아이템 발견 확률도 늘고 바나나 나무에서 바나나 획득량도 늘어요. 그래서 이때 핫타임 맞춰서 바나나 나무를 심으면 되게 좋고, 바나나 좀 찾는 거 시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사냥이라도 돌려주세요. 분쟁이니까 조심하면 되고. 그리고 월드 격전지는 다른 서버랑 만나서 하는 거고, 여긴 익명인데 이제 싸우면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파티 레이드. 파티 레이드는 지금 총 두 가지가 있어요. 설원 시련이랑 사막 시련. 설원 시련부터 좀 보여드리면 한 번, 하루에 한 번씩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날개는 계속 얻을 수가 있어요. 날개라고 이렇게 장비를 따로 줘요. 제가 지금 팔십구 레벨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는 아직 못 깨서 모집이라는 걸 통해서 파티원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신기한 게 다른 서버 사람들도 만날 수가 있어. 십구, 이십 서버 사람들도 같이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막 모집하죠. 같이 가자고. 막 같이 가실 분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렇게 같이 가도 되고 혼자 가도 되는데 이왕이면 같이 가는 게 좋아요. 채팅으로 사람 있나 같이 가실 분을 좀 구해봅시다. 같이 갈 사람이 없나 보네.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스킬 소환 티켓, 펫 소환 티켓은 하루에 한 번만 주는 거고, 이 기본 보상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 날개를 얻으려고 계속 try를 하는 거예요. 이게 능력치가 엄청 많이 올라가죠. 이것도 끼면은 spec up이기 때문에 어, 누구 오셨다. 한번 가봅시다.
매실님은 이십 서버 사람인데 도와주시러 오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십시다. 이렇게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패턴 잘 피해주고, 패턴 피해야 돼. 엄청 아파요 이게. 내가 지금 쉴드 때문에 안 아픈 거지. 오! 어머, 엄청 아프죠? 이 형은 세니까 패턴 안 피해도 되는데 나는 패턴 피해야 돼. 이 형 그냥 맞딜하네. 패턴 계속 피해주면서 다시 딜. 야, 딜하러 가기가 좀 힘드네. 다시 딜. 이 형이 엄청 세죠? 혼자 딜 다 넣었어. <laughs> 버스 탔는데 어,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클리어하면은 다이아몬드, 스킬 소환 티켓, 펫 소환 티켓, 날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얻은 아이템은 장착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게 장비 세팅별로 따로 낄 수가 있어요. 사냥용, 저는 피브이피 공격용, 방어용 뭐 이렇게 세팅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장비를 바꿔주면 됩니다. 음, 이걸로 바꿔주면 전투력이 더 올라가니까 얘를 껴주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판매해서 골드 벌어주고 사막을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프리셋이 있거든요. 이게 시련 레이드잖아. 그래서 제가 시련 레이드 세팅을 또 해놨는데 다 필요한 프리셋을 그때그때 사용해주면 돼요. 기다릴 동안 보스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스테이지가 원래 자동 이동인데 지금 보스를 안 깨서 막혔어. 그래서 보스를 깨줘야 돼요. 이거 스킬 다섯 개는 자동이고 이거는 직업 스킬이에요. 이거는 수동으로 써줘야 돼요. 이게 살짝 좀 불편하긴 한데, 그러니까 내가 원할 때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 처음엔 불편했는데 수동이니까 오히려 좋았어. 이게 꾸준하게 spec up을 해줘야 스테이지가 안 막혀가지고 열심히 장비도 만들고 해야 돼요. 이렇게 클리어 해주면 지금 이제 오 단계로 넘어갑니다. 다시 또 퀘스트 밀어주고, 자동 이동이기 때문에 따로 뭐 해줄 건 없고, 이거 퀘스트를 계속 밀어줘야 돼요. 외형 제작하라 그러잖아. 이게 수동으로 하나씩 눌러도 되지만 자동이 있어요. 그래서 자동 제작을 눌러주면은 알아서 제작을 해줘요. 지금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고대 등급 이상으로 제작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눌렀기 때문에 그 등급이 아니면 자동으로 판매가 돼서 골드가 계속 벌립니다. 적 처치하라는 걸로 바뀌었으니까 계속 해주고, 이걸 이런 식으로 계속 클릭 클릭 해주면서 스테이지를 깨주면 돼요. 사막 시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건 일주일에 다섯 번 보상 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이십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구십일 레벨이라서 지옥 삼 일 가면 좋은데 아마 난이도가 되게 높을 거란 말이에요. 지옥 일이나 지옥 이를 갑시다. 빠르게 할 수 있는 걸로. 아, 혼자 맛만 볼까? 얼마나 센가? 그걸 알아야 저기 하니까. 일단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패턴만 잘 피해봅시다. 어, 얘가 진짜 아프다. 모래바람이 엄청 아프네. 뭐 그냥 칠십 레벨로 만들어서 그냥 빨리 해버리십시다. 한정보상은 다이아 오백 개랑 단단한 합금 육백 개, 그 다음에 외형 승급 재료 상자를 준다고 하네요. 칠십은 좀 쉽겠지? 음, 이거는 혼자서도 깨네. 칠십으로 합시다. 다섯 번. 말독딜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러면 보상으로 이렇게 주고, 이건 다섯 번 받을 수 있네. 근데 그러니까 최대한 높은 데를 가면 좋은데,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클리어를 다섯 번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레나라는 게 있어요.
하도록 할게요. 아레나 하기 전에는 꿀팁이 하나 있는데, 이 길드 퀘스트를 받아서 하면 됩니다. 하루에 여섯 번 할 수 있고 광고 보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가지고 총 일곱 번 할 수가 있어요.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약한 사람 위주로 골라주면 돼요. 해봅시다. 음, 이런 식으로 세팅을 무조건 공격 세팅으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아레나도 즐겨주면 됩니다. 일 일 보상은 우편으로 들어오고, 주간 보상도 우편으로 들어오고, 달성 보상이라고 받을 수가 있어요. 도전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아레나 상점으로는 뭐 다양한 스킬들 살 수가 있습니다.
초대형 마물 처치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마물이란 걸 프리셋 껴주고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제가 지금 육 등이네요, 서버에서. 따로 피할 건 없고 그냥 말뚝딜 해주면 돼요. 이 수동 스킬만 써주고. 오케이. 마물 코인이랑 스킬 소환 티켓, 펫 소환 티켓이랑 엄청 많이 줍니다. 아, 시간이 모자라네. 이건 spec up 하고 다시 와야겠다. 그래도 못 깨도 이렇게 보상을 다 줍니다. 하루에 세 번 도전할 수가 있는데 보상을 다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일 일 보상도 받아주고, 이 코인으로는 마물 코인 상점에서 다양한 스킨들을 살 수가 있어요. 별빛 광산이란 게 있어요. 이 별 조각을 주는데 연구소에서 다양한 능력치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천 개 드는데 심화로 가면은 만 개씩 필요해요. 그래서 엄청 중요해요. 여덟 시간마다 한 번씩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고, 인부를 고용할 수가 있어요. 전투력이 높은 인부를 고용하면은 많이 캐와요. 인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용주가 나보다 세면은 뺏어올 수가 없어. 이 고용주랑 싸워서 이긴 다음에 인부를 뺏어오는 거거든요. 이분이랑 한번 해볼까? 네, 싸워서 제가 이기면 어, 이렇게 애딸림 유부남님을 인부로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컨텐츠는 다 보여드렸고, 다양한 보상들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아레나 정산이랑 시련 랭킹, 시련 그 랭킹 경쟁이 있어가지고 그 보상도 있고, 그 다음에 재화 소모 이벤트라고 맨날 맨날 소모해야 되는 재화가 바뀌어요. 어제는 머머리 코인 소비하기였는데 참여 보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받았죠. 하루에 한 번씩 선물을 보낼 수가 있어요. 그 친구가 최대한 많은 게 좋아요. 선물을 보내면은 금화를 줍니다. 골드를 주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은 맨날 맨날 보내세요. 가속화 티켓은 여기 이때 이때 쓰여요. 바로 클리어가 되죠. 바로 넘어가죠. 일 일 임무랑 성장 미션 업적 다 받아주고요. 길드 들어가서 보물상자 우리 형들이 전리품 보상 상자랑 뭐 패키지를 구매하면은 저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길드 상점도 이용할 수가 있고, 길드 재단이라고 설치해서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바나나로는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레벨이 높을수록 좋은 등급의 능력치가 나와요. 수동으로 돌려도 되는데 세팅, 설정을 해가지고 뭐 A 등급 이상 나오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자동으로 돌려도 돼요. 이렇게. 근데 이 바나나는 어디서 얻냐면은 여기, 여기 보물상자 여기서도 얻을 수 있지만 격전지를 가면은 바나나 나무를 심을 수가 있어요. 바나나 나무가 등장했습니다 라고 알림이 뜨는데 그때 가가지고 캐가지고 얻으면 돼요. 이 광고로 하루에 세 번씩 보는 거는 맨날 맨날 해주시고요. 저는 광고 제거 샀기 때문에 바로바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하루에 한, 하루에 세 번씩 무조건 해주시고, 룬 하루에 한 번씩 뽑아주시고, 천장 개념도 있기 때문에 열 번을 채우면 다음 단계에 룬을 얻을 수가 있어요. 탈 것은 아쉽게도 광고가 없어요. 타걸 다음에 에픽이고 그 다음에 전설이에요. 얘는 보유 효과도 있고 중복이 나면 돌릴 수도 있고 외형 변경도 할 수가 있고, 연성이라고 프라시아 전기나 로드나인 해보신 형들은 알, 알 텐데 네 번의 단계를 성공하면은 그 다음 등급의 탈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각성이란 게 또 있어가지고 어, 맨날 공유하면은 오십, 오십 개 다이아 받을 수가 있고요. 재료들로 장비를 만들 수도 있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념 주화로 다양한 걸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게임을 끄고 싶을 때는 사냥 모드라는 걸 눌러가지고 자기가 갈 수 있는 던전 제일 높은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돌려놓고 게임을 종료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사냥 모드 보상을 받아주면 됩니다.
방치 보상이 최대 여덟 시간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광고를 보면 두 시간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광고 잭을 사가지고 이걸 한번 눌러주고 수령하면은 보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그렇게 게임을 안 켜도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면은 할 일 관리 누르셔가지고 안 돼 있는 것들 하나씩 하면 되고요. 이벤트 들어가서 출석 체크 보상 다 받아주시고, 스테이지를 왜 열심히, 열심히 밀어야 되냐면 스테이지 돌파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 랭킹 보상으로 명예 코인을 주는데 명예 코인 상점에서 좋은 걸 살 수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스펙업을 계속하고 열심히 스테이지 밀고 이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칠 등인데 저도 열심히 밀어서 삼 등 안으로 들어가서 세 개 이상 받으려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 초대 이벤트도 있는데 초대하면은 티켓이랑 내 친구 프레디라는 귀여운 탈을 줍니다. 그 지금 보물찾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보물을 열어서 황금색 해골을 여-, 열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근데 잘 안 나오더라고.
뽑았다 이러면 다음 단계를 넘어가고 레벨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패스 이것도 있는데 패스 미션 다 깨주시고 보상도 받아주시고, 그리고 아까 말 안 했는데 이렇게 소환 레벨이 높으면은 좋은 등급의 스킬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최대 십오 렙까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제가 십삼 렙인데 십오가 되면은 고대 등급 펫이랑 스킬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레벨을 계속 올려줘야 돼요. 올리는 방법은 소환을 많이 하면 얘가 계속 쌓여서 레벨업이 자동으로 돼요. 저거는 근데 시간이 해결해주는 것 같아. 패키지를 사도 되지만 천천히 하다 보면은 십오 레벨 될 거예요. 특별 혜택 가셔가지고 보상 다 받아주고, 접속 혜택도 받아주시고, 개인적으로 일 일 특혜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괜찮아서 제가 이거 맨날 사고 있고, 패키지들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사시면 됩니다. 다이아가 필요하시면 이런 거 사도 되고, 개인적으로 다이아로는 가속 티켓을 구매하는 걸 추천을 해요. 이게 제일 좋아서 효율이 제일 좋아. 재화소모 이벤트에서 다이아 소모하기 미션도 있거든요. 그때 가속 티켓을 사용하면 되게 좋습니다. 아, 현금처럼 사용된다고 해요. 과금을 엄청 많이 안 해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과금을 하면은 더 세지겠지만 <clears throat> 프리셋을 광역사냥 세팅, 그 다음에 스토리 미는 거, 보스 잡는 거 세팅, 마물 레이드, 뭐 길드 레이드 이런 거 세팅이 엄청 많아요. 이거를 제가 그 머머리 퀘스트 단톡방에서 정보를 받았는데 여기 형들이 잘 알려주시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제 거 쿠폰이 있는데 구월 삼십일까지 유효기간이 있으니까 쿠폰 아직 입력 못하신 분들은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머머리 퀘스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아주 재밌는 게임이고 할 게 많아서 시간도 잘 가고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밌습니다.